찬탈을 하고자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아니하고 악행을 저지른 자들인 도전님을 배신한 자들이 이제는 백일하에 밝혀진 것입니다. 도를 제대로 닦은 도인이라면 박한경 도전님께서 강대훈에게 도전의 위를 전이하였다는 증표인 임명장과 옥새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증산상제님, 조종산 도주님, 박한경 도전님을 거부하는 행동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 진실하게 기도 공부를 하시면 상제님의 도수와 도주님, 도전님의 후계 구도를 응감을 받아 알 수가 있을 것입니다. 도인으로서 이러한 종맥과 종통에 대하여 거부하거나 인간의 어리석은 기준으로 기피하거나 무시한다면 천계의 과보와 응보가 있을 것입니다. 인간끼리는 자신의 언행을 가릴 수 있을지 몰라도 증산상제님과 천지신명들에게 가릴 수 없는 것입니다. 무서운 신보를 두려워해야 합니다. 박한경 도조님께서는 크고 작은 일을 천지의 귀와 신이 살피시니라 하셨으니 도인들은 명심하여 암실기심 어두운 방 속에서는 누가 보지 않는다 하여 마음을 속임하지 말아야 한다라고 1983년 5월 5일에 말씀도 하셨습니다. 강대훈 도전께서는 우리의 일은 신명의 일이므로 벌이는 일은 그 어떤 일이라도 감출 수가 없다. 결국에는 백일하에 다 드러나게 된다. 지은 죄는 아무리 덮으려 하더라도 결국에는 신명에 의해 반드시 벌을 받게 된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그리고 대순진리회 800만 종도들은 모두가 이기심이나 욕심을 내려놓고 각 방면이 용서와 화합으로 도맥을 바르게 하고 증산상제님을 모셔야 응감하고 덕화를 받을 수 있다고 하십니다. 상제님의 도수로 종맥 종통을 제수받았고 박한경 도전님에게 계승받은 강대훈 도전을 모셔 도맥을 세워 도통과 덕화와 소원 성취를 이루는 대순진리회를 만들어야 하겠습니다. 7. 강대훈 도전의 말씀. 지구법과 우주법의 진리. 다음은 강대훈 도전의 방대한 말씀을 줄인 것인데 표현이 빈약함을 먼저 밝힙니다. 지구법은 인간이 살아있는 생전에만 적용되는 법으로 인간들이 만든 법이나 우주법, 상제님의 법, 하늘의 법은 생사초월 영원히 작용하는 진리인 법이다. 인간의 욕심이 증산상제님의 도수와 하늘의 법을 이길 수 있을까?
난법 난도의 종권 찬탈의 폭력 사태를 일으키고 사회적으로 심각한 문제를 야기시켜 지탄을 받아왔던 임원급 인사들은 주검으로 말로를 맞이하였다. 그들은 후천 세상에서 칭찬을 받을 것인가? 죄의 대가로 고통을 받고 있을 것인가? 그리고 그 임원들을 추종하였던 중심 세력의 장본인들은 어떻게 될 것인가? 살아있는 인생의 시간이 짧음을 알고서 생전에 깊은 참회로 죄를 씻어야 할 일이다. 이 우주는 내 생각 한마디, 행동 하나도 모두가 빈틈없이 기록되어 평가되고 있는 질서의 세계이다. 이러한 시스템은 모든 종교에서 동일하게 인정하고 있다. 이 우주는 물질계가 1이라면 비물질계가 9이다. 생각도 에너지체로 기록되고 있다. 그러면 행위한 일들은 당연히 기록되고 비중이 크게 작용하고 있는 것이다. 이 우주는 물질세계가 1이라면 비물질세계가 9이다. 생각도 에너지체로 기록되고 있다. 그러면 행위한 일들은 당연히 기록되고 비중이 크게 작용하고 있는 것이다. 이 우주에는 우리 눈에 보이지 않을 뿐이나 만상 만물이 만들어낸 얽히고 설킨 선과 악의 행위 실타래가 고스란히 저장되고 있다. 그러면 시절 인연이 도래하여 업력이 무르익으면 악은 재앙으로 선은 복록으로 나타나는 것이다. 재앙과 병겁을 걱정할 일이다. 이 우주는 우연이란 티끌만큼도 없는 것이다. 모든 것이 인과의 고리에 의해서 원인과 진행과 결과를 만들어갈 뿐이다. 그래서 진리만 믿고 따라야 한다는 것이다. 그러면 무지에 의하여 저지른 사건 업력을 해결하는 방법은 없는 것인가? 모든 종교에서 주장하는 진리는 같도다. 참회, 용서, 사랑, 이것만이 업력을 녹이거나 상쇄시키는 유일한 열쇠인 것이다. 이것이 상제님께서 말씀하시는 해원상생이다. 대순진리회가 표방하는 근본인 것이다. 양심을 속이는 것은 인간 세상에선